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팔십오 장 찬양합니다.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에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냐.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합니다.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이 되어집니다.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의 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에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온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민수기의 일 장과 이 장은 회막에서 봉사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그 조직을 이야기했고, 또 오 장에 가서는 어, 부정한 것을 어떻게 제할 거냐, 그리고 어, 우리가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전체를 보게 되면 또 군대 조직에 대한 문제 얘기도 있죠. 그리고 이제 어제 우리가 나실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는데, 오늘은 나실인이 이제 그 나실인의 기간을 마치고 나서 드려지는 예물과 그 태도에 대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예, 잘 아시다시피 나실인이 어, 자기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간을 어떻게 정하느냐, 그거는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달려져 있죠. 근데 어저께 말씀의 최고의 중심은 무엇이냐면, 그가 나실인을 했을 때에 제일 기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충만해지는 걸 경험하는 것이다. 뭐 단순히 포도주를 먹지 말고 죽은 시체를 만지지 말고 머리를 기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표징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는 기쁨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기쁨은 오직 하나님 앞에 자기가 구별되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충만한 은혜와 기쁨을 자기가 느끼는 거죠. 그런데 그 자신의 삶을 드리는 그 기쁨, 감사가 차고도 넘친 것이 이 나실인의 서원이 끝나고 나서 이제 완전히 결론을 맺게 되어져요.
나 나실인 끝났다. 이제 좋다. 이제 마음대로 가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정한 기간을 살고 나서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에 대해서 헌물을 가져와서 헌신과 감사와 기쁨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요. 그래서 번제와 속죄제와 화목제와 소제를 드리죠. 우리가 다섯 가지의 제사 중에 지금 속건제가 빠졌잖아요. 그 속건제는 부지중에 범한 죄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사함받기 위해서 다, 어, 다섯 배나 물려줄 걸 생각하면서라도 하는 것이 이 속건제가 되어지는데, 그런 보상에 대한 제사가 아닌 이상에는 번제를 드리면 나머지 속죄제나 화목제, 소제는 따라서 드리게 되어지죠. 아, 목사님, 지금까지도 절제된 삶을 살았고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는데 헌물도 드려야 돼요. 헌신도 드려야 돼요. 제사도 드려야 돼요. 부담스럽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야 돼, 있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는 헌물을 드리는 것도 결국은 그 사람의 믿음과 그 믿음에 관한 그의 기쁨이 되어지는 것이고요. 번제를 통해서 소제까지 마무리되어질 적에도 형식적인 제사가 아니라 더 바치기로 서약하는 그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느냐? 자기가 나실인의 서원을 이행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주시는 힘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먹을 걸 절제하는데 뭐 음료수의 역할을 하고 있는 포도즙, 포도주, 또 건포도 빵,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어, 죽은 사람을 만지지 말라고 하는 거, 머리를 깎지 말라고 하는 거. 내가 어떤 일을 이렇게 완벽하게 해냈을 적에는 내 자신에 대한 대견스러움도 우리가 경험을 하잖아요. 그죠? 일 년에 내가 성경 일독을 한번 할 거야. 이것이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근데 대견스럽게 했을 적에 그게 대견스러운 게 나의 기쁨의 만족을 위한 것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실인으로서의 서원을 했으면 그 이행을 할 수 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성령의 기운이 충만한 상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실인은 누구에게 보여준 게 아니라 내 안에 내적인 충만함의 은혜가 하늘로부터 오는 걸 경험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볼 적에는 야, 이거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이들은 자기의 삶의 희생을 통해 가지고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했다는 게 그들에겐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치는 게 기쁜 거고 규, 규칙을 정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 거냐, 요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인색한 사람이 있고 후한 사람이 있잖아요. 인색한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후한 사람도 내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자꾸 나눠주는 것도 그것도 여러분 그 사람이 좋아서 하는 것이지 그 사람이 생색내려고 하는 경우는 드물다는 거죠. 그 본성 자체가 그렇지 않는 이상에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실인이 아, 내가 이렇게 참 내 일생에서 나실인의 삶을 이렇게 구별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다. 이건 나한테 참 큰 복이다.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거는 내 힘이 아니다. 하나님이 할 수 있는 힘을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거예요. 충만하면 뭐가 나올까요? 충만한 게 나오죠. 악한 게 충만하면 악한 게 나오는 거예요. 선한 것이 충만하면 선한 게 나오는 거예요. 감사가 충만하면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실인의 그 마음속에는 아, 나는 정말 하나님 은혜로 이걸 참 무사히 넘겼구나, 감사하구나. 우리들이 살아온 삶의 배경도 마찬가지잖아요. 각자의 삶의 환경은 다르고 고난의 뭐 크기가 서로 다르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똑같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충만한 것이 그 사람에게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근심이 충만하면 근심이 나오는 것이고, 기쁨이 충만하면 기쁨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목사님, 내가 뭐 기쁨이 없어, 없고 싶어서 없나요? 근심 덩어리가 되어지는 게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근심 덩어리도 해결하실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고 내 손을 떠난 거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 근심을 맡기는 게 좋죠. 내 손에 붙어 있는 건 뭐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나실인으로서 이렇게 무사히 모든 걸 다 마쳤다. 아, 너무 감사한 거죠. 그러니까 주저함이 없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남이 보고 시험 들 문제도 아니고 시험 줄 문제도 아니고 과시할 문제도 아니에요. 이건 지극히 하나님에게 나를 드림이 하나님을 얻는 비결이라는 것을 알게 된 나실인만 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예요. 이거는 마지막 말이 중요하죠. 나를 드림이 하나님을 얻는 것. 이곳이 신앙의 참 기쁨이고 참 진수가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제사장의 축복의 말씀이 있는 거죠. 왜 이 복에 대한 걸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일에 쓰임받은 것이 누구냐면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복을 빌어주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분명한 건 제사장은 통로가 되는 것이고요. 제사장에게 명령하신 건 너가 할 일은 복을 비는 일이라는 거예요. 제사장의 일은 복을 비는 일이에요. 그 복을 비는 일을 오늘 이제 그 말씀 속에서 내용을 알려주시잖아요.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얼굴을 비추시기 원하시고 얼굴을 든 사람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고 이걸 너는 축복해라. 그러니까 제사장은 축복할 권리가 있는 거지 미워할 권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건 뭐 목회자에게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제사를 드리러 오는 사람이나 중간 행정조직에서의 문제들은 얼마든지 제사장이 또 그걸 조정을 하고 그 조정 속에서의 권면이나 또 견책이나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제일 제사장의 큰 기능은 사랑하는 것이고 복 주는 것이에요. 성도들에게도 필요한 건 여러분의 권리는 남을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남에게 퉁명스럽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남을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권리는 사랑할 권리밖에 없어요. 그리고 용서할 권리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을 주신다라고 할 적에 물질적인 복에다가, 복에다가 모든 걸 초점 맞추게 되어지지만 여기서 말하는 근원적인 건 뭐냐면 밝은 얼굴로 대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밝은 얼굴로 대하는 게 좋아요? 인상 찌푸리면서 대하는 게 좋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제사장도 마찬가지지만 밝은 얼굴로 대하는 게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야, 돈 많이 가져, 돈 많이 줄게, 건강 줄게. 그래가지고서는 그걸 다 받으면 어, 난 복 많이 받았네 라고 했는데 얼굴은 오만 가지 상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뭐 돈이 많아도 근심이 많아가지고 자식 새끼가 속을 새기고 앉아있고, 예? 건강한 것 같은데 또 남편이 속새기는 것 같고, 이게, 이게 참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남편 얼굴 봐도 즐거워야 되고, 아내 얼굴 봐도 즐거워야 되고, 목사님 얼굴 봐도 즐거워야 되고, 교회 와서 성도들 얼굴 봐도 즐거워야 되고, 이게 복이죠. 보고 싶지 않은 얼굴을 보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안 그런가 봐요, 여러분들은. 그죠? 세상에서 보고, 안 보고 싶은 얼굴을 매일 봐야 되는 건 정말 힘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목사님 그러면 아, 나 저 인간은 얼굴 보기, 얼굴 보기 싫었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반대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나는 저 사람한테 얼굴을 보여줬을 때 저 사람이 보기 싫은 얼굴인가? 보기 좋은 얼굴인가?
저 사람을 평가하지 말고 나를 갖다가 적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얼굴이 밝아지면 상대방이, 상대방이 나를 바라보면서 어, 저 사람 얼굴이 밝네. 왜 그러지? 오늘 뭘 잘못 먹었나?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오늘 또 기분이 좋구나. 감사한 일이 많구나. 그러면 우울했다가도 저 사람 보면은 뭐예요? 아, 나도 좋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전체적인 시름살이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렇게 하고 가면은 인생 자체가 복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얼굴이, 저는 이렇게 예배 볼 때 여러분들 얼굴을 자세히 봐요. 어떤가 얼굴이. 뭐 화장을 잘해야지 얼굴이 이쁜 건가요? 말이 없으면은 그런 건가? 화장품을 좋은 거 쓴다고 해서 이쁠 거라면은 화장품을 뭐 한 트럭 사다가 하는 거지 뭐. 그죠? 다 화장했는데 누군지도 모르게 그냥, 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너에게 평화가 있고 너의 얼굴에 기쁨이 있고 너의 안에 행복이 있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 아, 목사님 살면서 과연 이게 가능합니까? 맞아요. 환경이 어려워서 환경의 지배를 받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건 뭐냐? 환경 탓을 하는 게 아니라 환경을 바꾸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환경을 바꿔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거라는 거죠. 환경 탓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이 말씀, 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그걸 누렸을 때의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구나. 그 제사와 헌물을 바치는 나실인의 그 기쁨, 그리고 또 하나님이 복 주셨을 때에 아, 얼굴을 들고 웃고 평강하게 사는 거, 근심의 덩어리도 하나님은 바꾸시는 분이구나. 이것이 올 한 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져서 차고도 넘치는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귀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나실인이 서원을 하고 나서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결단했기 때문에 그 마지막의 모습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자기가 드리고 제사 드리고 하는 것이 너무 기쁜 삶의 열매인 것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삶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옵시고, 제사장이 주시는 복의 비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 안에 그 얼굴에 평강과 기쁨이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평할 것들이 많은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것들을 많이 참으면 그것이 내 안에서 가득 채워질 적에 그것이 흘러나와서 주변을 적시고 주변을 아름답게 하는 이 간단한 영적인 원리까지를 소홀히 여기지 않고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수요예배로 마치는 순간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모든 성도들의 일터와 가정과 또 하나님 교회의 모든 공사 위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성도들의 자녀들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일일이 관여하시어서 어려운 기근의 때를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